삼 장 미륵보살이 물어 알리다. 이때 미륵보살은 이렇게 생각하였다. 지금 부처님께서 매우 신비한 신통변화의 모습을 나타내시니 무슨 인연으로 이와 같은 상서로움을 일으키시는 것일까? 지금 부처님께서는 깊은 삼매에 들어 계시니 이 불가사의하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일을 누구에게 물어볼 것이며 또 누가 분명하게 대답해 줄 것인가? 또다시 이렇게 생각하였다. 문수사리 법왕자는 일찍이 지난 세상에서 한량없는 부처님을 가까이 모시며 공양하였으므로 반드시 이와 같은 신비한 상서를 보았을 것이니 내가 지금 이 일을 그에게 물어보리라. 이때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모든 하늘용 귀신들도 이렇게 생각하였다. 이 부처님께서 놓으시는 광명과 신통변화의 모습을 누구에게 물어야 할 것인가? 이때 미륵보살이 자기의 의심도 해결하고자 하며 또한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모든 하늘용 귀신 등 육도 중생의 마음을 살펴보아 알았으므로 문수사리 보살에게 이렇게 물었다. 무슨 인연으로 이와 같이 상서롭고 신통한 일들이 있으며 큰 광명을 놓으사 동방으로 일만 팔천 국토를 비추시어 저 부처님 나라의 장엄을 모두 볼 수 있게 하시나이까. 미륵보살은 이 뜻을 거듭 펴려고 게송으로 물었다. 문수사리 법왕자여, 부처님은 무슨 일로 미간백호 큰 광명을 두루, 두루 널리 비추시며 만다라꽃, 만수사꽃 비오듯이 내려오고 전단향의 맑은 바람, 대중들이 기뻐하니 이와 같은 인연으로 땅은 모두 깨끗하고 이러한 세계마다 육종으로 진동하네. 이를 보는 사부대중 모두 다들 기뻐하며 몸과 마음 즐거워서 행복함을 얻었도다. 미간백호 큰 광명이 동방으로 널리 비쳐 일만 팔천 모든 국토 금빛처럼 찬란하니 아래로는 아비지옥, 위쪽으로 유정천에 여러 세계 그 가운데 여섯 갈래 모든 중생 나고 죽어가는 곳과 복을 짓고 죄 짓는 것, 좋고 나쁜 업보받음 이 모두를 보나이다.
다시 보니 여러 부처 성주이신 사자들이 설법하신 그 경전은 미묘하기 제일이며 그 음성이 깨끗하여 부드러운 말씀으로 셀 수 없는 억만 대중 보살들을 가르치니 범음설법 깊고 묘해 듣는 사람 기뻐하고 모든 세계 곳곳마다 올바른 법 설하시네. 여러 가지 인연법과 한량없는 비유로서 부처님법 밝히시어 많은 중생 깨우치네. 어떤 사람 늙고 병나 죽는 고통 싫어하면 열반법을 설하시어 모든 고통 없애주고 어떤 사람 복이 있어 부처님께 공양하고 높은 법을 구하면은 연각법을 설해주며 만일 어떤 불자들이 여러 가지 행을 닦아 무상지혜 구하면은 청정도법 설해주네. 문수사리 법왕자여, 내가 지금 보고 듣는 천만 가지 많은 일을 이제 대강 말하리라. 내가 보니 저 국토에 항하사수 많은 보살 가지가지 인연으로 부처님도 구하오며 어떤 이는 보시하되 금과 은과 산호들과 진주들과 마니보배 자거들과 많은 만호 금강석과 여러 보배 남종 여종 수레들과 보배로 된 연과 가마 기쁨으로 보시하여 부처님께 회향하고 삼계에서 제일가는 대승법을 구할 적에 여러 부처 칭찬받고 혹은 어떤 보살들은 말이 끄는 보배수레 난간 화계 찬란하게 잘 꾸며서 보시하고 다시 보니 어떤 보살 손과 발과 몸뚱이와 처자까지 보시하여 높은 도를 구하오며 혹은 어떤 보살들은 눈과 머리 온몸들을 기쁨으로 보시하여 부처지혜 구하였네. 문수사리 법왕자여, 내가 보니 여러 국왕 부처님께 나아가서 높은 도를 묻자옵고 그 국토와 좋은 궁전, 첩과 신하 다 버리고 출가하여 머리 깎고 법의 옷을 입어오며 혹은 보니 어떤 보살 큰 뜻 품고 비구되어 고요한 데 있으면서 경전 읽기 즐겨하고 혹은 어떤 보살들은 깊은 산에 들어가서 용기 있게 정진하여 불도 깊이 생각하고 어떤 이는 욕심 떠나 고요한 데 머물면서 깊은 선정 잘 닦아서 다섯 가지 신통 얻네. 혹은 어떤 보살들은 합장하고 편히 앉아 천만 가지 게송으로 부처님을 찬탄하고 다시 보니 어떤 보살 지혜 깊고 뜻이 굳어 부처님께 물은 불법 듣는 대로 간직하네. 혹은 어떤 불자들은 선정지혜 구족하여 한량없는 비유로서 대중 위에 법설하고 기쁜 마음 설법하여 여러 보살 교화하며 마구니들 항복받고 법의 북을 둥둥 치며 혹은 어떤 불자들은 침묵하고 앉아있어 하늘용이 공경해도 기뻐하지 아니하고 다시 보니 어떤 보살 숲속에서 광명 놓아 지옥 중생 제도하여 부처님도 들게 하고 혹은 어떤 불자들은 잠도 자지 아니하고 숲속 깊이 거닐면서 부처님도 잘 구하며 다시 보니 계행 갖춰 몸가짐이 무결키를 구슬같이 맑게 하여 부처님도 잘 구하고 다시 보니 어떤 불자 참는 힘이 훌륭하여 거만하고 교만하니 욕을 하며 헐뜯어도 모든 것을 능히 참아 부처님도 잘 구하고 다시 보니 어떤 보살 춤을 추고 웃음 웃는 이런 일을 다 여의고 어리석은 권속들을 다 버리고 멀리 떠나 지혜인을 친근하여 어지러운 맘 없애고 산과 숲을 친구 삼아 억천만겁 긴 세월에 부처님도 구하오며 다시 보니 어떤 보살 좋은 음식 맛난 반찬 여러가지 탕약으로 부처님과 스님들께 정성 다해 보시하고 한량없이 값이 비싼 아름다운 의복이나 값도 모를 좋은 옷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정성 다해 보시하고 천만억의 여러가지 전단나무 지은 집과 가지가지 묘한 침구 부처님과 스님들께 정성 다해 보시하고 향기 좋은 꽃과 과일, 아름다운 숲과 동산, 흘러가는 맑은 연못 부처님과 스님들께 정성 다해 보시하고 여러가지 아름답고 좋은 것을 보시하되 기뻐하는 마음으로 부처지에 구하였고 다시 보니 어떤 보살 깨달은 법 설하여서 가지가지 교법으로 무수중생 교화하고 다시 보니 여러 보살 법의 성품 허공 같아 두 모양이 없는 줄을 진실하게 관찰하며 다시 보니 어떤 불자 집착하는 마음, 집착하는 마음 없이 밝고 맑은 지혜로서 부처님길 구하더라.
문수사리 법왕자여, 혹은 어떤 보살들은 부처님이 가신 뒤에 진신사리 공양하고 다시 보니 여러 불자 항하강의 모래만큼 무량무수 탑을 세워 국토마다 장엄하니 아름다운 보배탑은 그 높이가 오천유순, 가로 세로 넓이 길이 이천유순 장엄했네. 하나하나 불탑마다 당과 번이 일천이요. 진주구슬 느려달아 보배방울 울려오니 하늘용과 여러 귀신, 사람들과 모든 중생, 꽃과 향과 기약으로 항상 공양하옵니다. 문수사리 법왕자여, 많고 많은 불자들이 불사리에 공양하니 모든 탑이 장엄되고 이 세계가 자연으로 찬란하게 아름다워 도리천의 정원같이 보배꽃이 만발하네. 부처님이 찬란하게 큰 광명을 놓으시니 이 세계의 아름다움 가지가지 빼어남을 나와 모든 대중들이 빠짐없이 보나이다. 부처님들 신통력과 지혜의 힘 드문 일로 밝은 광명 놓으시어 무량세계 비추시니 이를 보는 우리들은 없던 것을 얻나이다. 불자이신 문수보살 의심 풀어주옵소서. 여기 모인 사부대중 나와 당신 바라보니 부처님은 무슨 일로 이 광명을 놓나이까? 문수보살 대답하여 의심 풀어주옵소서. 무슨 이익 주시려고 이 광명을 놓나이까? 부처님이 도량에서 깨달으신 미묘한 법 말씀하려 하나이까? 수기 주려 하나이까? 여러 국토 부처님 땅 보배로서 장엄함과 부처님을 뵙게 되니 작은 인연 아니리이다. 문수사리 법왕자여, 사부중과 용신들이 당신만을 바라보니 깊은 뜻을 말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귀합니다.